오늘 이야기는 일어났어요. 일어나서 점심을 먹고, 나 약간 집안 진짜 집순이라서 또 빨래하고 좀 방 청소도 좀 하고, 제가 언내추럴 때부터 어떻게 보면 스케줄이 계속 빡빡하다 보니까 방 정리를 좀 미루고 있었어요. 집안일을. 그래서 근데 원래 그런 거 알죠? 방 정리나 집안 청소는 조금 조금, 그러니까 내 입장에선 되게 많이 했다? 근데 티가 안 나. 그래서 되게 긴 그 기간을 잡고 해야 되는데 아직도 계속 하고 있어요. 방 정리. 좀 하나하나씩 하고 있고, 처음으로 진짜 방을 좀 너저분하게 써가지고 하고 있고, 이렇게 빨래도 널고, 또 이제 또 설거지하면서 생각 정리하는 거 좋으니까 설거지하고, 요즘 또 여름이라 초파리도 잘 꼬이거든요. 그래서 과일 또 먹는 거 좋아하니까 과일 같은 것도 잘 처리해주고 그랬습니다.